오늘 말씀은 긍휼과 배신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사통 기도라고 하죠. 이제 삼통이라고 많이 하는데, 어제 이 에스라의 이 절통의 기도를 통해서 이제 사통의 기도가 드디어 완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통기도라고 많이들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통기도. 여러분들 언제 해보셨습니까? 통기도, 애통의 기도인 것이죠. 비통, 침통의 기도인 것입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잃었을 때 우리가 일제강점기 속에, 그리고 6.25 속에 그런 어떤 국가적인 위기를 겪었을 때 우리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삼통의 기도, 애통, 비통, 침통의 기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어제 본문 말씀에 의해서 이 절통까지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간절하고 너무 애통해서 내 몸이 절단되는 통증을 느끼면서 기도하는 것. 그래서 어제 본문에 어떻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찢다, 뜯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야말로 우리 신체가 절단되어져서 나가는 통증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와서 기도하는 것이 바로 이 삼통의 기도에서 마지막 절통까지 사통의 기도로 나아가는 기도의 모습인 것이죠. 그래서 옷을 찢습니다. 겉옷뿐만이 아니고 속옷도 찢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뜯습니다. 수염도 뜯습니다. 예. 한번 질문 드려보고 싶어요. 우리는 언제 이렇게 찢고 뜯고 이 절통의 기도를 올리신 적이 있습니까? 예. 지금 이 시대에 먹고 살만하고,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먹고 살만하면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특성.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이 악순환의 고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악순환의 고리, 절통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 그리고 결국에 우리들의 평안한 삶, 요즘은 웰빙이죠. 웰빙, 잘 먹고 잘 살고, well-aging, 잘 나이 먹고, well-dying, 그래서 여가를 즐기고 사는 것, 이게 요즘의 형통함의 화두입니다. Well이죠, well. 예. 그리고 welfare. 이 시대는 복지국가입니다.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키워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는 또 다른 바알과 아세라 신을 그 웰빙의 신으로, 잘 먹고 잘 사는 신으로 만들어 놓고 우리도 여전히 지금 통혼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요즘 다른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 관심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결혼을 하든지, 꼭 결혼하는 그 대상이 국제 결혼인지 통혼인지 관심이 없습니다. 심지어 이혼을 하든지 관심이 없거든요. 애통, 비통, 침통, 절통의 기도로 나아가지 못하고 내 신앙은 내 거, 당신의 신앙은 당신 거, 이렇게 격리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하는 것이 요즘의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에스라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우리라고 이야기하죠. 나의 것으로 안고 기도합니다. 간이 떨어져 나갈 것 같은 심정으로, 몸이 찢고 뜯음의 심정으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이 이 에스라 시대의 중보적인 사건뿐만이 아니라 오늘 이 새벽의 기도의 말씀을 붙들고 있는 우리들의 말씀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절통의 기도를, 애통의 기도를 회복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세 파트로 샌드위치 기법으로 이렇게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긍휼하심. 그리고 긍휼하심이 현재적 사건이 아니고 이제 과거를 회상하는 회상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의 배신. 그래서 오늘의 제목이죠. 긍휼과 배신. 그리고 마지막에 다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의탁하며 기도하는 회개의 기도의 내용으로 이렇게 샌드위치 기법으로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을 읽었던 단 7개의 절에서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성경 전체를 통해서 오늘의 이 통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전체를 한번 보면서 또 오늘 에스라가 이제 마지막 이제 끝나게 되는데요. 한번 정리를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입니다. 9장 9절 말씀, 우리 9절 말씀, 10절 말씀 다시 한번 합독하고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리오까. 이렇게 탄식하고 회개의 자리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시작하는 이 단어에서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여기다가 한번 삽입을 하고 싶어요. 통혼에 의해서라는 단어를 삽입하고 싶습니다. 통혼에 의해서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으나, 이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통혼에 의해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해서 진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바벨론이 강해서 이긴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세속사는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구원의 역사에 의해서 움직이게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계명도 떠나고 통혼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어 싸우며, 이렇게 앞에 설명을 붙이고 싶은 것이죠. 근데 여기서 버려두다, 이 단어가 두 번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버려두지 아니하심. 그래서 종살이하는 중에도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여기에 버리다라는 단어가 이제 아자부라는 단어입니다. 아자부. 그리고 10절에 주의 계명을 버렸사오니, 저버렸다. 여기도 똑같은 단어입니다. 아자부. 이 아자부를 대조시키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자부. 하나님은 버리십니까? 안 버리십니까? 안 버리십니다. 하나님의 아자부는 버리지 않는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인간들의 이 아자부는 어떻게 됩니까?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인간의 아자부는 버립니다. 절단입니다. 단절입니다. 거부입니다. 근데 여전히 하나님의 아자부는 버리지 않는 속성, 긍휼하심, 신실하심, 성실하심, 변치 않음, 진리의 속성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완전히 아자부의 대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속성과 우리 인간의 죄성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이 아자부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무엇을 버린 것이죠? 주의 계명을 버렸나이다. 주의 계명을 버린 것이죠. 주의 계명. 여기서 계명이라 함은 무엇을 뜻합니까? 우리 14절 말씀인데요. 우리 14절 말씀, 오늘 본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무엇을요? 통혼하리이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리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계명을 오늘 같은 선상에서 통혼이랑 거의 같은 뜻으로 해석하고 있거든요. 아니, 단순한 이 결혼, 그리고 요즘에 이 국제화된 사회, 다문화된 이 사회 속에서 이 국제 결혼, 이 통혼이라고 하는 것을 주의 계명을 어긴 것과 일반화를 지금 시키고 있거든요. 이것이 이해가 가십니까? 단순한 결혼의 문제가 아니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계명을 저버리다. 이 계명은 무엇을 뜻하겠습니까? 바로 이 시대의 모세 오경을 뜻합니다. 모세 오경을 10가지로 합축하면 무엇이 되겠습니까? 10계명이 되는 것이죠.
이 통혼으로 인해서 이 십계명과 모세오경과 이 주의 계명이 전부 다 무너지게 되는 이것을 낳고 있거든요. 예. 통혼을 하게 되면 그 통혼을 해서 우리 집으로 들어온 그 이방 여인들의 우상을 같이 들여오는 것이죠. 그 우상을 섬길 수밖에 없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십계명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인신제사를 드리는 거죠. 몰렉 우상에게 나의 웰빙을 위해서, 나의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위해서 나의 어린 자식을 불길로 태우는 제사, 인신제사를 자행하고 있다. 십계명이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이방인들의 가증한 풍습으로, 가증한 우상으로 들어가게 하는 것이, 그 문을 여는 것이 바로 통혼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미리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결혼, 단순한 이방인들과 결혼하는 이런 국제 결혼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영적인 통혼까지 확장하고 영적인 통혼까지 우리가 연결시켜야 되겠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 전체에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통혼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6장, 인간의 처음 통혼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이것이 통혼의 시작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좋게 여기십니까? 안 좋게 여기십니까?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모든 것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이는 내가 지었던 모든 것을 한탄하였습니다. 그리고 노아 심판의 홍수가 나오거든요. 이게 통혼입니다. 통혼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이 통혼을 그렇게 막는 것이죠. 이삭에게 통혼하지 마라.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창세기 24장에 내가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이방의 가증한 가나안 족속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통혼을 이렇게 강력하게 반대하는 것이죠. 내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그래서 리브가를 얻는 그 여정길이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창세기 이후로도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가나안 땅의 정복 전쟁을 들어가면서도 너무 자주, 너무 반복적으로, 너무 지속적으로 가나안 백성과 통혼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사기죠. 오늘 본문 말씀 에스라 9장의 말씀, 그것을 채용한 본문 말씀이 바로 사사기 말씀인데요. 한 600년 전에 기록된 말씀이죠. 사사기 3장에 똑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가운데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을 섬겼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렇게 통혼함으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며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오늘 이 본문이 그대로 600년을 거슬러 올라가서 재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본문이 사사기를 넘어서 이제 왕정 시대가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악성 종양과 같은 이 통혼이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커져서 암으로 확장되고 이제 규정화되고 악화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통혼이 분수령적으로 폭발적으로 커지는 사건, 그 중심 인물이 있습니다. 누구죠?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이 후궁과 첩을 1000명을 들이면서 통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고 너희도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게 할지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이켜 그들의 신을 따르게 하였으리라 하였으나, 여기서 나로 끝나거든요. 솔로몬은 했다는 겁니까? 안 했다는 겁니까? 예, 통혼했다는 거죠. 솔로몬은 그들을 사랑하였습니다. 예, 사랑하였습니다. 주목하고 싶습니다. 통혼하니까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 사랑보다 이제 이방 여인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더 큰 것이죠. 사랑하면 우리는 눈먼 바보가 됩니다. 간도 빼주고 쓸개도 빼주고, 사랑하면요, 남자들은 정말 단순해져요. 다 갖다 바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구하는 이런 솔로몬의 변질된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9장 12절 말씀인데요. 우리 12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무엇을요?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솔로몬이 너무 사랑했거든요. 그래서 그 여인들, 그 후궁의 첩의 1000명의 여인들을 너무나도 사랑한 나머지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하셨는데 구했을까요? 안 구했을까요?
적극적으로 구했죠. 오히려 내가 사랑하는 그 여인들이 그들의 신을 섬길 수 있도록 그들의 평안을 구하고 그들의 행복을 구하고 그들의 웰빙을 구하고 그들의 산당까지 지어주게 되는 분수령적인 통혼의 역사를 이스라엘에 맞이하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역대하에 들어와서도 우리가 3대 선한 왕이라고 하죠. 여호사밧이 그렇게 종교개혁을 하고 그렇게 예배를 개혁하고 나서도 누구와 결혼하게 됩니까? 끝판왕, 성경에서 가장 악한 사람이라고 꼽는 단연 그 사람, 아합과 이세벨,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강력한 그들을 혼인관계를 통해서, 통혼을 통해서 며느리 삼게 되는 역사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11절이죠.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이게 전부 다 지금 제가 구약을 간단하게 요약해 드렸지만 이것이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모든 계명인 것이죠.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일을 행한다는 것은 우상 숭배를 이야기하고 그 일을 행한다는 것은 우상 숭배를 행하는 그들과 통혼함을 뜻합니다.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습니다. 그래서 12절 말씀에 통혼을 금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에스라 말씀이 스룹바벨 성전이 515년에 지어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에스라가 그 이후에 성전을 기록했으니 약 지금으로부터 2500년 전의 사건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 현재 시대에 이 말씀을 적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사랑하는 딸들이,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 우리 아들들, 우리 청년 세대가 갑자기 국제 결혼한다고, 통혼한다고 외국 사람을 데리고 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글로벌화, 국제화된 이 사회 속에서 이 다문화 결혼, 국제 결혼이 안 되는 것인가? 우리는 그러면 한국 사람들하고만 결혼해야 되는 것인가? 아니면 이스라엘에 가서 직접 소개팅을 해서 와야 되는 것인가? 우리들에게 이제 남겨진 숙제인 것이죠. 그래서 이 통혼의 문제를 신약 성경으로 가지고 들어오면 믿음의 문제로 완전히 재해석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에 우리가 결혼하는 청년들에게 자주 해주는 말씀이죠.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 따로 있으라. 이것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 통혼의 문제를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하지 말라, 이 믿음의 영역으로, 교회의 영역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는 단순한 결혼 제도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하고 그 통혼을 통해서 우리 속에 가증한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님이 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이제 다시 이세벨을 소환해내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20절 말씀을 보니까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이 용납함이 받아들였다, 결혼했다, 통혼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이게 창세기부터 시작된 통혼의 역사가 요한계시록의 성경의 마지막 페이지를 작성하면서 다시 이세벨을 소환해내고 있거든요. 다시 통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칼빈은 이 통혼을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신약의 통혼은 단순히 이방인과의 국제 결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 이세벨과 결혼하는 것 같이 영적 혼합주의를 설명하고 있다. 내 삶 속에, 우리들의 공동체 속에, 우리 교회 안에 세속주의, 성공주의, 인본주의가 스며드는 현상, 그래서 날마다 종교 개혁이 필요한 현상이 바로 통혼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결혼 자체를 부정하지 않습니다. 인종차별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소외된 사람을 안으라고 돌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대표적인 성경 구절, 우리에게 주신 모범의 표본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룻기인 것이죠. 룻입니다. 룻. 룻은 어디 나라 사람입니까? 이스라엘 사람입니까? 한국 사람입니까? 아니죠. 모압 여인입니다. 이방인입니다. 룻기의 시작부터 선포하고 있습니다. 룻기 1장, 그녀는 이방인이었으나 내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리니, 이렇게 시작하고 있거든요. 룻이 이방인이다 하고 역설하고 있거든요. 주장하면서 룻기가 막을 열고 있습니다. 이 고백으로 룻기는, 이 룻은 이방에서 신앙 공동체 안으로, 믿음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또 여전히 우리들에게도 문을 열게 되는 하나님의 믿음의 중심, 신앙의 중심에 전환이 있었다. 그래서 룻은 축복의 통혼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이거든요. 그리고 통혼의 표본이다, 통혼의 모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15절 말씀인데요. 우리 읽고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15절 말씀. 자, 시작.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누구요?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통혼의 문제가 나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우리 아내들, 목회자의 아내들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할까요? 내가 통혼했다 이야기할까요? 나는 목사랑 결혼했다. 우리 다음 세대 청년 세대들 가문을 볼 때 무엇을 보겠습니까? 통혼하지 않기 위해서 그 사람 믿음도 보고 그 가정의 믿음도 보겠죠. 그래서 직분자, 뭐 장로, 권사, 집사, 그 사람들과 배우자를 찾을 것입니다. 그럼 우리 생각에 나는 통혼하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 말씀을 내 말씀이라고 내면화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 앞에 누구요? 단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나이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통혼은 단순히 결혼이 아닙니다. 가치관의 통혼이 있습니다. 세계관, 인생관, 신앙관, 역사관, 정치관, 가치관의 통혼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성경적인 세계관으로 세상을 바라보지 않는 것, 이것이 다 통혼입니다. 물질의 통혼도 있습니다. 돈, 성공, 경쟁, 외적 중심의, 외형 중심의 성장, 이것이 다 물질과의 통혼입니다. 문화와의 통혼도 있습니다. 유흥, 음란, 여행, 웰빙, 이 모든 것이 문화와의 통혼입니다. 우리도 늘 이세벨과 결혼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저도 여전히 늘 이세벨과 결혼하고 있습니다. 내가 통혼한 자요라는 인식과 그런 분수령적인 회개가 있을 때 이 말씀이 오늘 나의 말씀이 되어서 오늘 하루를 살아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에게 다가와 줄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표면적 단순 결혼 제도가 아닌 믿음의 순수함을 원하십니다. 우리는 통혼을 통해 신앙의 본질에서 타협의 대상이 있으면 안 될 것입니다. 외적인 결혼보다 더 심각한 것은 내적인 영적 통혼입니다. 세속 가치관과 결혼하고픈 나의 이런 통혼의 마음을 회개하고 오늘 거룩한 씨를 지키는 저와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